갈아입고. 아니 나 몰라. 아무튼 그렇게 기, 기겨. 어. 어. 강의도 자기만의 스킬이 있어야 한단 말이야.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이 꿈, 목표, 계획 세우면 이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여러분이 스킬 움직이게 돼 있어. 그래야 뭐가 나와? 파워가 나온다. 파워, 파워, 파워. 그 힘이 나온다. 힘이. 여기 봐봐. 오빠 힘이, 오빠 힘이 나와 안 나와? 봐봐 지금 아, 지금 점심 저녁도 안 먹었는데 봐봐 지금 힘이 넘쳐 안 넘쳐?
넘쳐요.
누구 하나 죽일 것 같아 안 죽일 것 같아? 자, 이거를 여러분 봐보세요. 이거, 이거 반복, 습관, 행동, 이 스킬을 현재, 현, 이것부터 현재, 현, 현재, 현재 나야, 나, 나, 나. 여러분이 봐봐봐. 현재 나가 지금 이 나를 나무로 말하면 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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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기. 여러분 봐봐봐. 지금 여러분이 줄기가 무럭무럭 자라나면 뭐가 열려? 봐, 열매가 열리잖아, 열매. 이거 보이나요, 열매? 여러분이 지금 현재 반복, 습관, 행동이 잘 지금 줄기가 무럭무럭 이렇게 돌아가면 열매는 당연히 열릴 것이다. 할렐루야.
믿습니다.
나무하고 탑을 봐봐.
만세.
그러면 줄기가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줄기가 힘이 없어. 줄기가 힘이 없으면 뭐가 문제예요? 그렇지. 여러분의 뿌리가 문제예요. 뿌리. 이렇게 여러분 뿌리를 찾아야 돼, 오늘. 이해 됐어요? 네. 오늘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뿌리가 지금 뭐가 문제인지, 이 뿌리를 다른 말하면 기본이 서 있는지, 내 꿈, 목표, 계획이 지금 이것이 정확히 서 있는지 여러분만 보면 끝나. 내 그래서 지금 이거 사진 찍어 올리라는 거예요. 내